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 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카톡방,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그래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비투엔, 대호에이엘, 아이큐, IHQ, 모바일어플라이언스, 모비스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갭상승 종목으로 비투엔, 대호에이엘, IHQ, 모바일어플라이언스, 모비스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럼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기관들의 매도세로 어, 양시장 모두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외국인과 기관이 어, 많이 매수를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도 생각보다 덜 빠지는 경향이 있었지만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주도 테마주들이 좀 조정을 받으면서 어, 생각보다 상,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다 많이 빠진 흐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전략은 계속해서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 견고한 상승 추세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지만 이 고점 부근에서 어, 투자 심리가 위축된 부분이 있어서 작은 악재에도 흔들릴 수 있지만 이 견고한 상승 추세는 앞으로도 이어갈 것이기 때문에 하락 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전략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이번 주에는 기준금리 어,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어, 이슈도 체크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일기연. 동일기연 오늘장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제이스텍, 제이스텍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음, 바이오로그디바이스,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도 오늘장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삼영 에스엔씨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비더블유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동일기연, 제이스텍, 바이오로그디바이스, 삼영에스앤씨, 알비더블유 이게 다섯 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투엔. 자, 비투엔 같은 경우는 음, 보시는 것처럼 음, 변동성이 상당히 커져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중요 구간을 어, 위에 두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지금 고점 대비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장 초반에 거래량이 붙어주면은 붙어주고 중요 어, 매물대를 뚫어준다면 위쪽으로 빠르게 변동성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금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이렇게 커져 있는 구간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삼천구백육십오 원. 자, 삼천구백육십오 원이면 보이는 것처럼 음, 중요 구간에서도 시작을 하지만 위에 바로 중요 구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천칠십오 원, 사천칠십오 원 여기까지 먼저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위쪽으로 강력한 매물대는 딱히 없기 때문에 충분히 빠르게 사천칠십오 원을 돌파하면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삼백 원까지, 사천삼백십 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 위쪽으로 최대 저항 구간 사천육백칠십오 원. 어, 비투엔 같은 경우는 위쪽으로 일단 기준가 삼천구백육십오 원에서 위쪽으로 사천칠십오 원이 매물대가 가장 많고, 여기를 뚫어내면 사천삼백십 원, 그리고 사천육백칠십오 원, 사천육백칠십오 원과 사천칠십오 원짜리가 매물대가 상당히 두껍기 때문에 사천육백칠십오 원마저 뚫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어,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삼천팔백, 삼천팔백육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이는 것처럼 기준가 삼천구백육십오 원, 위로는 사천칠십오 원, 사천육백칠십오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요. 밑으로는 얼마 차이 안 나는 삼천팔백육십 원짜리에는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어, 그럼 오늘장 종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심리적으로 중요한 자리지만, 어, 매물대가 상당히 쌓여있는 삼천팔백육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이 종목은 오늘의 종가 삼천육백오 원까지 떨어지고, 여기도 이탈하면은, 어, 좀 힘들어진다 라는 거 보시면서 비투엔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삼천구백육십오 원, 위로는 사천칠십오 원, 사천육백칠십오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밑으로는 삼천팔백육십 원, 삼천팔백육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비투엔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대호에이엘. 대호에이엘 마찬가지로 어, 매물대를 위쪽에 두고 있는데 충분히 갭상승으로 중요 매물대 위, 위를 뚫고 올라간다면 이 종목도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는 기술적으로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 것도 맞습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사천이십오 원. 자, 사천이십오 원이면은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위쪽으로 빠르게 뻗어 올라갈 수 있지만 매물대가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사천백사십 원, <clears throat> 사일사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도 돌파를 해도 사천이백삼십 원, 사이삼공 어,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특히 사천백사십 원과 사천이백삼십 원짜리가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 이 종목은 음, 사천사백오십 원, 사사오공 이렇게 위쪽으로 더 뻗어 올라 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사사, 사천사백오십 원짜리는 매물대가 두꺼운 부분이 아니고 심리적으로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뚫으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가다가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매물대가 가장 많은 자리 삼천팔백칠십 원, 삼팔칠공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추세를 어, 하락 추세에서 되돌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삼천팔백칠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이 자리에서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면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다 막, 어, 삼천팔백칠십 원을 이탈한다? 그러면은 삼천팔백 원, 삼천팔백 원 자리를 이탈한다면 이 종목은 음, 여기까지 삼천오백, 삼천오백사십오 원, 삼천오백사십오 원 자리마저 이탈하면 이 종목 정말 힘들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어, 삼천팔백칠십 원에서 삼천팔백 원 라인 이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어, 일시적으로 삼천오백사십오 원 마저 뚫고 하락한다면 이 종목은 정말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대호에이엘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사천이십오 원, 위로는 사천백사십 원, 사천이백삼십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밑으로는 삼천팔백칠십 원, 삼천팔백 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준가로 위아래 두, 어, 마디 가격 기준가 사천이십오 원, 위로는 사천백사십 원, 사천이백삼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삼천팔백칠십 원, 삼천팔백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대호에이엘 공략해 보시면 좋고, 아싸리 떨어져서 삼천오백사십오 원대를 지지한다, 오늘처럼 이런 식으로 지지를 한다, 그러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좋-, 좋지만 삼천오백사십오 원을 이탈하면 이 종목 정말 힘들어진다는 걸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IHQ. 자, IHQ도 어, 추세적인 상승 흐름 보였고요. 대략적으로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하고 여기서 조정을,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반토막 난 이후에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인데, 지금은 하단 부분에서 지금 기술적으로 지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기술적으로 한 번쯤은 어, 위쪽으로 턴을 할 수 있는 구간인 것도 맞습니다. 충분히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지만 매물대가 위쪽으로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뚫고 올라가려면 거래량이 장초반에 좀 많이 붙어줘야 된다는 부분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기준가는 음, 천팔백 원. 자, 천팔백 원이면 음, 어, 일 차적으로 천팔백이십오 원, 일팔이오. 여기 돌파 여부보다는 그냥 지우고 이 자리에 천팔백사십오 원, 일팔사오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노려보셔도 좋고요. 천구백칠십 원, 일구칠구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셔서, 어, 보시면 기준가는 천팔백 원, 위로는 천팔백사십오 원, 천팔백사십오 원 일 차적으로 돌파 여부 먼저 보셔야 되고요. 여기 돌파하면은 음, 천팔백구십 원, 천팔백구십 원까지 노려보시고 여기도 돌파하면은 천구백칠십 원, 천구백칠십 원 전에도 여기 이백일 이평선 부근 천구백삼십 원, 이 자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위쪽으로 좀 매물대가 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IHQ 같은 경우는 기준가 천팔백 원, 위로는 천팔백사십오 원, 천팔백구십 원, 천구백삼십 원, 천구백칠십 원 이쪽으로 마디가 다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뚫, 뚫어내야지 천구백칠십 원 마저 뚫으면 이 종목은 위쪽으로 더 빠르게 더 올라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밑에 쪽에서도 매물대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천칠백육십 원, 천칠백육십 원에는 이 종목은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하락 추세를 이어가지 않고 상승으로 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천칠백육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천육백팔십오 원까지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 이 지금 IHQ 같은 경우는 설정한 이 가격대 모두가 매물대가 상당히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준가는 천팔백 원, 위로는 천팔백사십오 원, 천팔백구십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천팔백구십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하지만 천구백칠십 원마저 뚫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올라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맞고 떨어지면은 천칠백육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천칠백육십 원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이 가격대에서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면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지만 천칠백육십 원에 이탈하면 천육백팔십오 원 부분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도 확인하시면서 IHQ 기준가 천팔백 원, 위로는 천팔백사십오 원, 천팔백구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천칠백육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이렇게 보시면 박스 구간에서 level up 다시 지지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인데, 단기적으로 보면은 지금 변동성을 키워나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 구간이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사천육백육십 원, 그래도 사천육백육십 원이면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는 자리지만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위쪽으로 매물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오천 원, 그리고 오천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지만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 오천삼백구십 원, 오삼구공, 오천삼백구십 원마저 뚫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음, 중간에 하나 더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오천이백, 오이오공 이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어, 단기적으로 오천 원까지는 매물대가 강력하지 않지만 심리적으로 이 자리, 이날의 고가 사천팔백, 사천팔백삼십오 원짜리를 뚫어야지 가고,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사천사백십오 원, 사사일오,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시 추세를 훼손하지 않고 위쪽으로 상승 방향을 만들어 나갈 수 있고, 사천백, 사천사백십오 원마저 이탈한다면 이, 이 자리 사천백, 사천백육십오 원 여기마저 이탈하면 이 종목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는 하... 기준가 사천육백육십 원, 위로는 사천구백, 사천팔백, 사천팔백삼십오 원짜리, 그리고 오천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여기도 돌파하면 오천이백오십 원, 오천삼백구십 원. 이 모든 자리가 지금 사천구백삼십오 원짜리는, 사천팔백삼십오 원짜리는 심리적으로 중요한 자리고요. 위쪽으로 있는 오천 원, 오천이백오십 원, 오천삼백구십 원짜리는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 뚫고 올라가야지, 어, 위쪽으로 더 뻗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사천사백십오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이 자리를 이탈해서 사천백육십오 원 마저 떨어진다면 이 종목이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천사백십오 원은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지만 여기를 이탈하면 사천백육십오 원 자리가 최대 마지노선이고, 사천백육십오 원을 이탈하면, 이탈하지 않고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바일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사천육백육십 원, 위로는 사천팔백삼십오 원, 오천 원, 오천이백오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사천사백십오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비스. 자, 모비스. 자, 모비스도 음, 다른 종목들에 비해 음, 이백 퍼센트 기간 조정 꽤 됐고요. 조정을 사십 퍼센트 이상 받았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지만 거래량이 오늘장 강하게 붙었기 때문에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과거, 어, 매물대에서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장 충분히 일단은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기준가는 이천육백칠십 원. 자, 이천육백칠십 원이면은 오늘의 고가 어, 이천팔백십 원, 이팔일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어, 좀 더 디테일하게 이천, 이천팔백삼십 원 여기를 뚫어야지만 위쪽으로 더 뻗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이천팔백삼십 원, 이천오백이십 원. 어, 오히려 모비스는 <clears throat> 매물대가 좀 명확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기준가를 잡았던 이천육백칠십 원짜리도 매물대가 있는 자리라서 장초반에 거래량이 붙었을 때 이천팔백삼십 원, 이천팔백삼십 원을 돌파하면 이 종목 위쪽으로 더 빠르게 더 올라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천오백이십 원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이 자리를 살짝 이탈하더라도 오늘의 종가 이천사백삼십 원에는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아싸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상승하다 맞고 떨어져서 이천오백이십 원과 이천사백삼십 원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오늘의 종가 이천사백삼십 원을 이탈하면 이 종목 다시 추세적인 하락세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모비스 같은 경우는 어, 라인 그어놓은 기준가 이천육백칠십 원, 위로는 이천팔백삼십 원, 밑으로는 이천오백이십 원, 이천사백삼십 원, 이 모든 자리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들 기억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비스는 기준가 이천육백칠십 원, 위로는 이천팔백삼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천오백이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차익 특징을 먼저 살펴보시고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시장에서도 성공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